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니부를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니부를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올라가셨는데 아마 겟세마네가 예수님께는 그런 곳이지 않았을까. 겟세마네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을 보면 기름을 짜내는 틀이 있는 지역, 곳이라고 하는 의미가 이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그 의미가 있습니다. 짜대듯이 자기를 기름을 짜서 기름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의 시간이었지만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그곳을 늘 자주 가셨고 그곳 가기를 기뻐하셨다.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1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습관을 따라 예수님께서 자주 가셨던 곳, 그곳이 겟세마네 동산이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습관을 따라 가는 곳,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 우리 한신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24시간 개방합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 있어도 우리가 십자가 등은 켜 있습니다. 한번 여기 앉아서 조용히 한번 묵상해 보세요. 그냥 하나님의 음성이 절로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것. 사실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이 설계되기까지는 참 많은 분들의 헌신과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사실 이 교회가 처음 만들어질 때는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이 강대상에 이렇게 뾰족한 걸 하나 만들어 놨었어요. 그리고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이걸 싸낸 거예요. 원래 만들어서 강대상을 가운데로 한 게 아니라 강대상을 먼저 중심에 놓고 이 중심에 놓고 이 벽을 쌌어요. 그래서 다른 건축하고 좀 다른 거예요. 제가 거기에 이제 이주표 목사님 한번 서보라고 해서 서서 이렇게 좋은데도 딴 데 갈래? 그렇게 <laughs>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강대상 가장 중심되는 곳에 서서 모든 성도를 품에 품을 수 있도록 만들어지고 설계된 곳이 이곳입니다.
그런데 겟세마네 동산이 그런 곳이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시면 기름 틀로 자른 것 같은 고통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한없이 느낄 수 있었던 포근한 곳이 그곳이었다. 물론 그곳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지만 그 기도의 핵심은 무엇이었는가? 그 기도의 핵심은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제가 말씀의 제목이 이제 하나님의 침묵인데, 도대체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하나님께 애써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의 기도, 그 기도에 여전히 하나님은 침묵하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은 침묵하셨을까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침묵하신 거예요. 왜냐? 그 길이 온 인류를 구원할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 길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그 예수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그 아픔과 고통을 같이 아파하시지 않았었겠습니까? 성경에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은 침묵으로 그 아픔에 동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으로 그 아픔에 사랑으로 나타나셨어요. 그걸 누구보다도 잘 아셨던 분이 예수님이셨어요. 그러나 그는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가장 높은 귀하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한계를 가지고 아파하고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육신의 한계를 느껴가며 지금 기도하시는 장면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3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개인의 평안함이나 자기가 원하는 것, 그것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한 기도를 하나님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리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같이 기도하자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예수님의 기도가 필요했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필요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 인간의 고통의 한계가 예수님께 여전히 있었기 때문에, 죽음이라고 하는 인간의 절대절명의 고통의 순간이 예수님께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예수님께서도 힘들었을 것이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기도하자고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에도 우리 주님의 관심은 제자들이었어요. 그 순간에도 우리 주님의 관심은 다음에 제자들을 통해서 전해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은 그들이 그 고통과 아픔과 힘듦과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이 기도밖에 없는데, 우리는 그 기도에 습관을 들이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셨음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부분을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사순절 묵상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그런 고백이 있어요. 하나님의 침묵을 통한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셨던 그 기도의 제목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셨고 하나님께서 원하심이 무엇인지를 제자들이 알기를 원하셨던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제자들은 잘 모르거든요. 여전히 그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금 이 겟세마네 동산 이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 왜 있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그들의 관심은 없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어떻게 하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만이 그들의 관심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부터 그들의 한결같은 생각은 언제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셔서 저 로마의 군대들을 다 물리치고, 기적을 베푸셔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먹여 살려주시고, 기적을 베푸셔서 이 모든 로마를 다 쫓아나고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실 것인가를 기대하고 소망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데 관심이 있었고, 그 영혼 미래에 수없이 많은 인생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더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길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기도하는 것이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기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배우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비결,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는 비결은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은 우는 사자같이 찾아다니는 그 사탄의 권세 앞에 그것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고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래서 오늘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며 기도의 소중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34절 말씀에 보면 말씀하시되 내 마음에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고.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상하지 못하는 어려움들을 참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아마 오늘 금요응답의 밤에 나오신 모든 분들은 먼저 기도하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기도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급박할 때 기도가 쉬운 것처럼 보여지지만 기도가 쉽지 않아요. 사실은 운동선수들이 매일매일 훈련하잖아요. 반복 훈련하죠. 찬양하는 사람도 처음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목소리 훈련을 합니다. 어떨 때 어떤 소리는 목을 어떻게 어떤 모양을 내야만 소리가 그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들을 느낄 때까지 끊임없이 반복해서 훈련을 합니다. 그 이유는 그 지점을 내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운동이 마찬가지입니다. 기본기가 중요하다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반응하는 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권투 선수나 태권도 선수한테 괜히 옆에 가서 건드리면 맞아요. 왜? 건드리면 그 사람들은 반응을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청년의 때 여러분이 무엇에 반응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고민하면 먼저 무슨 생각이 듭니까? 왜 하나님 내게 이런 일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왜 내가 이런 나만 이렇게 어렵게 됩니까? 라고 하는 원망이 먼저 앞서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건 너희들이 고민이 생기느냐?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는 우리의 생각을 바꿔줍니다. 기도는 그 환경을 바꿔주십니다. 그 기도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이 오늘 저녁에 오신 우리 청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청년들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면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수님께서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는 반복되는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을 깨우고 금요응답의 밤에 나오고 수요 기도회를 통해서 중보기도단에 같이 기도하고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렇게 훈련되어질 때 우리의 기도가 더 풍성해질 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에 우리가 닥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그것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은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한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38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늘 우리의 마음은 그걸 원하지만 우리의 육신은 약해서 그러지 못할 때가 있죠. 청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금요 응답의 밤에 내가 꼭 이 시간은 좀 시간을 구별해서 함께 와서 기도해야겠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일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단은 그거를 제일 싫어하거든요. 저는 젊은이들이 힘들고 어려운 앞으로의 삶의 여정을 바라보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염려하고 걱정하고 힘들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게 있어요. 기도를 통해서 오늘 예수님께 가르쳐 주시는 게 있어요. 확실히 검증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이 왜 그걸 모르시겠어요? 오늘 성경이 유혹과 시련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잖아요. 시험에 들지 말게 하는 이유, 그 유혹에 빠져들지 않게 하기 위해 예수님이 무슨 유혹을 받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예수님이 유혹받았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유혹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4장에서도 처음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첫 번째 광야로 끌려가셔서 시험받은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시험이요. 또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보면서 그냥 절하면 다 주겠다라고 하는 시험이요. 뛰어내리면 내가 받아주겠다는 시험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뭐예요? 중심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를 바꿔가는 거예요. 사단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딱 한 가지를 가지고 얘기해요. 우리가 성공하고 실패하는 것, 거기에 사단의 관심이 있잖아요. 사단의 관심은 딱 한 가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어떻게 하든 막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가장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우리에게 한없이 예비되어 있어요. 성경에 수없이 많은 약속들이 그렇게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런데 사단은 그것을 나아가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왜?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 인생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 뜻을 순종하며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바꿔주실 뿐만 아니라 그 상황 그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사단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때로는 성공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때로는 잘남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때로는 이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를 유혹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많이 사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죠. 우리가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다 성공해야 되고, 기도하는 많이 하는 사람은 내 멋대로 내 생각대로 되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늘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기도의 가장 확실한 응답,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기도의 응답의 핵심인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42절에서 52절까지 가룟 유다에게 팔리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팔리는 그 모든 현장을 예수님께서 모르신 게 아니에요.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딱 한마디 하잖아요. 이 모든 것은 49절에서 뭐라고요? 성경을 이루려 함이라. 예수님의 관심은 그 로마 병정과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잡는 것을 피하는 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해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계획을 차질 없이 이루어가기 위해서 구약의 약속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될지에 더 많은 관심이 있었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최종 목표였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자고 했을까요? 그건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을 확실히 보고 느끼고 같이 체험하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마지막 50절, 51절, 52절 말씀에 보면 그들은 도망치죠. 우리가 53절부터 보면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하지 않아서. 아무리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하나님의 귀한 직분을 가지고 목사, 장로, 신학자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성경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더 많은 시간을 무릎을 꿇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 처음에는 누구도 관심 갖지 않았던 종교개혁이 성공을 하기 시작하자 너무 강연이 바빴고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때 그를 도왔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도할 시간이 언제 있냐. 더 많은 사람 만나서 더 많은 사람에게 설득하고 더 많은 사람에게 설교하고 더 많은 사람에게 더 많은 종교개혁의 이야기들을 들려줘서 이 세상을 뒤집어 놔야 되지 않겠냐. 마틴 루터가 그때 한 얘기가 있잖아요. 바쁘면 바쁠수록 더 기도해야 된다. 내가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기도 시간이 많아야 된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그 한창 바쁘던 종교개혁 시절에 하루에 3시간씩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었기에 그가 종교개혁에 성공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음을 우리는 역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가 점점점 좋아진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 좋아지는 것, 기도하는 사람이 많으면 좋아지는 것이 확실합니다. 많은 사람이 모이는 게 좋아지는 게 아니고 분위기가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고 기도하는 사람이 많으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이 하나 둘 생기기 시작하면 그것이 교회가 건강해지고 교회가 성장하는 것임을 우리가 깨닫고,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 특별히 이 금요 응답의 밤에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 기도의 시작이 시작되어지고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언제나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사는 대로 생각할 수도 있고요, 생각하는 대로 살아갈 수도 있어요. 기도할 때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저녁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기도를 배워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능력인지를 함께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한신교회가 이 기도에 새로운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하시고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은 물론 이 나라와 열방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산되고 증거되는 아름다운 역사들을 경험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안주식 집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그 연약한 부분 부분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암세포가 온전히 녹아지고 소멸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능으로 하나님 치료하여 주셔서 살 소망을 가지고 여기까지 달려오게 하신 아버지, 아버지 뜻이 계신 줄 믿사오니 성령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부분에 손을 얹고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음의 평강을 주시옵소서. 잘못된 생각들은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함께하여 주셔서 힘줄과 막혔던 부분들은 온전히 치료되고 회복되어서 소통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신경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통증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를 통해서 각종 질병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몸에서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치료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를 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온전하고 깨끗하게 치료됨으로 인해서 더 크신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청년의 때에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하나님 비전과 꿈을 향해 하나님의 역사를 향해 달려나가는 우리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